<clears throat> 나는 우리 자녀가 우리 저 딸이 하나가 있어. 딸. 우리 딸 이제 전한나 이제 올해 시집 갔는데 딸 하나를 데리고 사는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가요, 얼마나 우리 집 사람을 괴롭히는지. 야, 아들 하나만 낳아다오. 낳기만 하면 키우는 거는 내가 다 키워줄게. 애만 낳고 니들은 부흥에 돌아다녀. 어? 그런데 우리 집 사람이 이제 거짓말해요. 이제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요. 애가요 안 생기는데 어떻게 낳아요? 집사람이 그러니까 가자, 경동시장 가자. 그래서 며느리를 데리고 우리 집사람 데리고 엄마가 가서 막 진맥을 하고, 우리 며느리인데 애 낳게 해달라고, 아들 하나만 낳게 해달라고. 그래도 뭐 애가 안 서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는 우리 어머니가 청계산 기도원을 다니는 거야. 이제 다니면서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와. 기도 제목은 딱 하나요. 뭐냐면 주여 우리 며느리 아들 하나 낳게 하여 주세요. 이게 우리 엄마의 1년의 눈물의 기도예요. 청계산. 그런데 하루는 우리 어머니가 오더니 이렇게 말해요. 야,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 우리 며느리한테, 우리 서미영 여기 반주하는 우리 사람한테 아들 준다 그랬대. 그래서 내가 아이고 마귀 소리 듣고 왔구만. 마귀 소리. 무슨 쓸데없는 소리를 들어. 근데 이야, 하나님의 음성은 정확해요. 그런데 하루는 우리 교회에서 여전도사님을 모시고 간증집회를 했어요. 근데 그 여전도사님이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내용은 없는데 이게 영계의 폭풍을 치는 거야. 이 여전도사님들은 보니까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내용이 없어도 살살살살 말해도 성령이 막 폭풍을 치는 거야. 근데 그 간증을 듣던 우리 성도들 중에 교회에 나온 지 불과 6개월도 안 된 자매님이 입신이 들어갔어요. 집회 중에 입신이 들어갔다고. <clears throat> 별 재미가 없나? 재미있어요? 입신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통성기도 시켰는데 이제 입신 들어가니까 우리 성도들이 입신 들어간 거 처음 본 사람들은 막 둘러서 이제 서가지고 둘러서서 야야 저 뒤에 김희숙 전사 일로 나오라 그래봐. 김희숙 있나? 뒤에? 저 뒤에 김희숙 전사 일로 데려 나오라 그래봐. 내가 증언을 시켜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성도들이 이제 입신 들어간 게 신기하니까 막 둘러싸서 말이야 구경하는 거야. 아, 입신 들어갔대, 입신 들어갔어, 입신 들어갔어, 이제 그런 거야. 근데 이제 입신이 들어가서 <clears throat> 뭐라고 말을 하면 교회 나온 지 이제 6개월밖에 안 되는 새신자가 자매님이 이 자매님은 왜 교회를 나오게 되느냐? 이 자매님은 시집을 갔는데 애를 못 낳았어. 애를 못 낳아가지고 애를 못 낳는다고, 애를 못 낳는 게 아니야. 딸만 둘을 낳아가지고 아들을 못 낳는다고 시부모님이 집에서 내쫓아버렸어. 다른 며느리 얻는다고. 그래가지고 이 자매님이 길거리 다니면서 말이야, 막 횡설수설하는 거야. 뭐냐면 아이 더럽다 이거야. 왜 아들 못 낳은 게 왜 내 죄냐 이거야. 씨가 불량해서 애를 못 낳은 거지. 신랑이 씨가 불량해서 그러지 왜 나를 쫓아내냐 이거야. 그러다가 우리 교회 전도팀에 걸려가지고 전도자들이 이제 막 전도지 돌리고 하는데 거기 걸려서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 이거야. 여러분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할지어다. 여기 길거리 다니는 사람들이요, 오늘 전도지 줘서 안 믿을 사람이 내일 주면 믿을 사람이 있어요. 왜? 그 하루 사이에 주님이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하루 사이에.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교회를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게 간증 집회에 딱 걸렸어요. 간증 집회에 걸리니까 너무 슬프지. 여자가 시집을 갔는데 딸만 둘 낳았다고 집에서 내쫓으니까 얼마나 기분 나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은혜를 빨리 받거든. 그래서 간증 집회에 걸려가지고 막 울고 불고 기도하다가 입신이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김희숙 왔나? 일로 올라와봐. 내가 산 증인을 여러분에게 보여줄게. 우리 교회 우리 수석 여전도사야. 우리 교회 수석 여전도사인데 김희숙 이쁘게 생겼지? 아이, 당신들보다 훨씬 이뻐. 왜 그래 이거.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성도들이 둘러싸서 이제 입신한 구경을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입신 기도에서 참 마음이 착한 거예요, 자매님이. 주님, 나는 여자로 태어나서 시집을 가서 딸을 둘 낳았다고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도 주님, 나는 딸 둘만 있어도 괜찮으니, 그 다음 말이 중요해. 잘 들어봐요. 우리 목사님에게 아들 하나만 주세요. 근데 그 교회 나온 지 6개월밖에 안 된 자매님이 왜 목사님에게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느냐? 여전도사들이요, 맨날 아침에 조회하면서 기도할 때 통성기도를 하나님, 우리 목사님한테 아들 하나만 주세요, 하나님, 이걸 들은 거예요, 옆에서. 어? 김희숙 얘가. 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랬더니 이제 주님이 <clears throat> 주님이 말이야, 이 자매님의 혀를 확 잡아가지고 입 하나를 가지고 두 가지 말한단 말이야. 뭐라 그러냐면, 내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주리라. 아이 참, 남의 얘기라도 박수 한번 쳐봐. 아이, 참나.
그러니까 얘가요 옆에 있다가 <clears throat> 김희수 그때 집사였었는데 옆에 주위에 있다가 그걸 듣고 너무 놀라가지고 입신 중에서 우리 주님이 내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주리라 이렇게 했으니까, 맞지?
네, 아멘.
그 증언함을.
그때 당시에는 이제 부흥회도 있었고 여러 가지 교회가 은혜스러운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제 우리가 기도를 이제 교역자들이 많이 하게 됐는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목사님이 이제 부흥회를 다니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니까 할머니의 또 우리 권사님, 목사님 어머니가 아들을 원하시고 우리 목사님도 꼭 아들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저희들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교역자들이 모여가지고 저녁이면 아침이면 낮이면 시간 나는 대로 작정기도를 100일을 하고 40일을 하고 수도 없이 많은 작정기도를 오직 한 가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가정에 아들을 주세요. 이와 같이 기도를 저희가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는 이제 그 기도 중에 응답을 받았던 그런 분들도 계셨고 또 그 중에서도 우리 목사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집사님이 입신 중에서 아들을 하나님 주시겠다고 약속했고 그 집사님도 지금도 엄청난 축복을 받았고 또 우리도 거기에서 있을 때에 녹음을 하여서 목사님께 갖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직접 옆에 있었던 증인의 말을 들었잖아요. 그 옆에서 입신된 상태에서 주님, 주님, 나는 딸만 둘 있어도 괜찮으니까 목사님에게 아들 하나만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다. 그러니까 주님이 입을 확 잡아가지고 내가 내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전국에 계신 여전도사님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여러분 내 새끼 살려주세요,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서 그렇게 기도하면 응답이 안 와요. 우리 교회 여전도사처럼 봐요. 우리 목사님한테 아들 하나를 달라고요. 작정기도예요. 작정기도. 이게 바로 언제냐? 27년 전이에요. 27년 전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입신할 때 그렇게 말하니까 얘가 녹음기를 가지고 녹음을 해왔어. 그 자매님이 입신한 그 소리를 녹음을 해와가지고 <clears throat> 저녁에 막 우리 집을 뛰어온 거야. 오더니 막 김희수가 미친년처럼 막 뛰어오더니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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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래서 뭘 축하해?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어떤 자매님이 지금 입신 들어갔는데 목사님에게 아들 준대요, 아들 준대. 그래서 내가 그 말을 듣고 <clears throat> 또 당회장 목사가 말이야, 그런 말을 듣고 팔랑거리면 안 되잖아. 어? 아주 시침 딱 대고 그래서 나가! 이랬어요. 김희수 보고 나가! 미친년같이 생겨가지고. 나는 그런 너무 신비로운 거 안 믿어! 내가 그래서 내쫓아서, 내쫓고 나서 나 혼자 숨어서 한번 들어봤어, 녹음기를. 이게 목사들이 하는 짓이에요, 원래. <laughs> 그래가지고 얘를 집에 내쫓고 간 뒤에 녹음기 얘가 녹음해온 걸 들어보니까 아, 그렇게 돼 있는 거야.
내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주리라. 이게 들은 게 병이라고 그 다음 날부터 자꾸 집사람 배만 보이는 거야. 배가 불러오나 불러오나 이제 그것만 자꾸 쳐다보는데, 아이 세상에 우리 집사람이 배가 불러오는 거야. 이야, 참 신기하대요. 이게 하나님 역사예요. 하나님 역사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어머니가 와서 그래요. 청계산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아들 준다 그랬다 이거야. 그러면서 우리 집사람한테 애기 가졌냐고 물어봐. 그래서 나는 애기 가진지 알았지만 우리 엄마 또 막 소문 퍼뜨릴까 봐 내가 그래서 안 가졌어 그랬더니, 하나님은 실수 안 할 텐데 하나님이 왜 자꾸 거짓말 할까? 그래 그 다음날 또 청계산에 가서 우리 어머니가 또 울어서 하나님도 거짓말 하십니까? 하나님도 어제 그저께는 준다 그랬는데 가서 며느리 배를 만져보니까 애가 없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또 음성을 주셨어. 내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주었노라. 우리 어머니 또 왔어, 또 왔어. 아니 청계산 가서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clears throat> 하나님이 준다 그랬는데 왜 안 생기냐고 그래. 그래서 내가 우리 어머니 걱정할까 봐 사실은 지금 우리 집사람 애 가진 지 한 달 됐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렇지. 내가 이 말을 왜 하냐 하면 여러분 여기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러 왔지만 국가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은 여러분의 개인 제목이 먼저 응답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원리요. 그러니까 봐요. 얘들도 김희수 그때 아주 신빙 집사였었거든. 그러니까 얘들은 모이기만 모이면요, 자기 기도 안 하고 우리 목사님 기도만 해. 지금도 그래. 우리 목사님 부흥회 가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얘가 여전도사 됐잖아요. 여전도사. 그러니까 주의 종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를 먼저 응답하신다 이거야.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때 이제 입신한 그 자매님이 그 응답이 있고 난 뒤에 자꾸 집사람이 이제 배를 쳐다보니까 애가 안 생겨요. 처음에. 그런데 <clears throat> 하루는 소문이 들리기를 입신해서 목사님에게 아들만 달라고 기도했던 그 자매님이 지가 먼저 애를 배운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속으로 결국 지가 날라고 떠들었구나. 이거 참. 뭔 사랑하는 종에게 아들을 준다. 그 헛방이네. 결국 지가 날라고 떠들었구나. 그런데 그 자매님이 10달 후에 애를 낳았는데요.
쌍둥이 아들을 낳아버려서 쌍둥이 아들을. 이야, 기적이지 기적. 할렐루야죠. 이걸 뭐 소설로 쓰겠어? 이걸 뭐 누구 지어내겠어요? 딸 둘만 낳았다고 시집에서 쫓겨난 이 자매님이 주의 종을 위하여 기도를 하니까 나는 딸 둘만 있어서 괜찮다 이거야. 우리 목사님 아들 하나 달라 이거야. 이렇게 기도했더니 내가 아들 낳기 전에 주님이 그랬어. 야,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어찌 이렇게 착하냐. 너도 아들 없어서 쫓겨났으면서 우리 목사님 아들 달라고 너부터 먹고 떨어져라 이 자식아. 그래가지고 그것도 더블로 먹어라, 더블로 먹어라. 그래가지고 쌍둥이 아들을 낳았는데 작년에 쌍둥이 둘 다 군대에서 제대해서 그 아들 둘이가. 이야, 저는요 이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주님의 신비한 손길을, 난 이런 얘기를 하려면요 밤새도록 해야 돼. 하도 주님의 손길이 실감 있게 나타났어. 이번에 올해 진행된 것만 해도 그렇지, 여러분 말이 그렇지요. 8월 15일 날 우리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제1차 국민대회, 사람의 힘으로 돼 안 돼? 에이, 그때 안 왔구나. 사람 힘으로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10월 3일 날은 여러분 봤죠? 10월 3일 날 국민대회 건국 후로 최고의 집회, 사람 힘으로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 지난주에 10월 9일 사람 힘으로 돼 안 돼? 나는요 주님의 손길을 실감 있게 보는 거예요. 실감 있게. 아멘. <clears throat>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 운동을 해나가다 보면 때때로는 돈이 떨어질 때가 있을까 없을까? 있죠. 왜 여러분들한테 코트 하나씩 다 줘야지, 아침 저녁으로 또 김밥 만들어 줘야지. 그것뿐이 아니죠. 한 번 저 국민대회 할 때마다 돈이 10억 20억씩 들죠. 그 돈이 딱 떨어지죠. 그 내가 기도해. 주여, 조지 뮬러의 하나님, 돈이 떨어졌나이다. 돈 주세요. 돈 줘, 빨리. 돈 줘야 애국운동하지. 그러면 주님의 응답이 어떻게 온지 알아요? 믿음이 적은 자요. 믿음이 적은 자요. 너가 하는 일에 내가 언제 채워주지 않는 적이 있느냐. 아멘. 홍해는 하나님이 갈라놓고 들어가라고 했고, 요단강은 믿음으로 들어가라. 사고를 치라. 따라서 사고를 치라. 사고를 치면 기적은 일어난다.
어젯밤에도 기도하는데 내가 그래서 내 수행, 여기 수행 <clears throat> 전도사 이 노태영 전사님의 엄마 저 밑에 있는 저 남순이한테 그래서 기도만 하면 주님이 그래. 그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너는 광화문 광장에서 이루어진 3개 국민대회를 봤으면서 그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한번 더 하세요. 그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계속 성령이 나를 책망하는 거야. 믿음이 적은 자여 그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일을 행하는 여호와, 뜻을 성취하는 여호와 반드시 이루어내리라. 아멘. 너는 내가 시킨 대로만 하라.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 통일로 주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계속 주님이 내 영혼을 강타하는 거야. 응? 그래도 믿지 못하겠냐? 한번 따라해봐요. 그래도 믿지 못하겠냐? 오늘 밤에도 여러분 이 자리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의 개인, 가정, 손주 문제가 먼저 해결됩니다. 이게 영의 원리예요. 영의 원리. 할렐루야. 그리고 신앙관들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은 저는요, 내 자신을 위해서는 거의 기도를 나는 안 해요. 또 기도할 시간이 없어. 나를 위해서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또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야지. 한국 교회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내 기도는 할 시간이 없어. 내 문제에 대해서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내 기도는 하려 그러면 나 자꾸 웃음이 나와서 안 돼. 내 기도 하려 그러면 자꾸 이렇게 이상해. 그래서 난 내 기도 거의 안 하는데, 문제는 <clears throat> 주님의 원리에 따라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 성도들 위하여 기도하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 내 문제는 먼저 해결되더라 이거야. 먼저. 이야, 이거 참 하나님의 놀라움이었어요. 오늘 밤에 이 말 하나 듣는 것만 해도 여러분 본전 빠진 거야. 아멘입니까? 오늘 밤에도 여러분이요, 참 이 추운 날씨에 바닥에서 자면서 신음소리 내면서 욥이가 제독에 앉아서, 욥이가 제독에 앉은 거 알죠? 욥이가 제독에 앉아서 재를 뒤집어 쓰면서 거기서 신음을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신음의 기도를 한 것처럼 오늘 밤도 여러분이 이곳에서 크게 기도 안 해도 돼. 그냥 끙끙 앓는 소리 그것만 내도 평소에 40일 금식 기도하는 것보다 능력이 더 있단 말이야. 40일 금식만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성도는 요런 자리를 잘 차지한다 이 말이야. 복 있는 사람은 뭐예요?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리에. 그거 봐요. 자리 점령을 잘한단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오늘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최고의 자리에 앉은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대한민국 5천만 우리 저 국민들 중에서 이 시간에 자기 육체를 지금 <clears throat> 두고 있는 데가 사람마다 다 달라. 어떤 사람들은 TV 앞에 앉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술 먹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뭐 하는 사람도 있고, 각자 다 다르지. 근데 여러분들은 같은 시간 안에 이 시간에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 이것도 주님께로부터 왔다는 걸 믿고 영광의 박수. 야, 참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은 참 지혜로운 선택을 했어요. 맞죠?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이 시간에 이 자리가, 이 기도 자리가 마련이 안 됐으면 지금 여러분 어디 있을까? 뭘 연속극 보고 앉았지. 뭘 뻔하지. 그건 헛방이지 뭐. <clears throat> 연속극 보면서 또 질질 울고 앉았지. 아유, 난 연속극 보면서 우는 사람들 나 이해를 못하겠어. 그거 시나리오 작가 쓰는 손에 놀아나거든. 시나리오 쓰는, 연속극 시나리오 쓰는 사람들 그 일주일치 앞에서 나가는데, 야, 한번 울려볼까? 국민들 한번 울려볼까? 한번 웃겨볼까? 그 손끝까지 가지고 놀거든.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 성경 읽으면서는 울지 않으면서.